네, 날라리농부입니다. 오늘 체리꽃이 거의 만개가 된 것 같아요. 이제 여기가 워낙에 춥다 보니까 조금 많이 덜 된 것도 이럴 수 있어요. 이렇게. 예. 요 나무는 약 한 80에서 100kg 정도 나오는 나무입니다. 예, 한 나무가. 예, 이렇게, 예. 이거는 이제 옥타비아라는 품종이고, 예, 오래됐죠, 이거는. 예. 이거는 좀 늦습니다. 대신 이제 좀 늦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갱신을 하고 있어요. 다른 품종으로 이제 에보니 버건디로 갱신을 하고 있는 지금 순간이죠. 예. 이건 이제 에보니 펄입니다. 에보니 펄. 요거는 이제 3년 된 거, 3년 된 거, 요거는 이제 5년째 가는 거. 예. 벌들은 뭐 무지막지하게 많습니다. 예. 벌들은 엄청나게 많이 지금 날아다니고 있어요. 머리뿔 가위벌부터 해가지고 꿀벌 뭐 다른 벌까지. 예. 요거는 4년생, 4년째 가는 에보니펄. 예. 요것도 4년째라고 보면 될 겁니다. 예. 요것도 에보니 이렇게 갱신하고 있어요. 예. 이렇게 갱신들을 하고 있고, 지금 조금 덜 핀 게, 레기나하고 갤로트하고 지금 군데군데 있는 이런 것들. 요게 이제 블랙골드인데, 블랙골드도 아직 안 피고 있습니다. 예. 옥타비아는 펴 있고요. 예. 요거는 버건디펄 4년생. 벌들은 뭐 벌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벌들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벌들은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요거는 이제 첼란인데, 첼란은 이제 얘가 이틀인가 빨리 폈어요. 예, 그래도 막 지금은 거의 이제 시들어가고 있고, 예, 이것도 에보니펄입니다. 요게 3일두인데 올해는 좀 열렸네. 우와, 여기 모처럼 한번 보자. 야야야. 제가 생전 안 보이더만 이제 보이네요. 이거는 뭐 기어다니까.
벌은 많습니다. 이게 지금 레기나인데 레기나가 아직 다 안 폈습니다. 레기나도 이제 한 50% 정도. 예. 예, 레기나도 한 50% 정도 핀 것 같아요, 지금. 예. 벌이 여기도 있고 또 날아다니고 있고. 예. 뭐 벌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예. 벌은 엄청나게 많고, 예, 이제 벌을 많이 불러들이기 위해서는 아연을 잘 하시면 돼요. 아연을. 예, 아연을 잘 하시면은 벌이 많이 옵니다. 이건 라핀입니다. 이건 라핀. 요거는 이제 요 라핀을 펴내려고 여기다가 버건디펄 씹어 놓은 겁니다. 예. 버건디펄. 예. <laughs> 요게 이제 대목이, 요게 대목이 그 모렐로 대목이에요. 모렐로 대목입니다. 예, 이게 쬐끄만데 꽃이 피었고, 여기도 모렐로 대목. 안 큽니다. <laughs> 모렐로 대목은 안 커요. 안 커. 안 커가지고 여기도 쬐끄만 거 모렐로 대목 안 커요. 안 커. 안 크고 꽃만 옵니다. 예. 여기 지금 이제 옛날 것들 이제 라핀들을 갱신하기 위해서 에보니 버건디들이 이제 혼용되어 있는 데입니다. 예. 요게 지금 벤톤인데, 벤톤도 지금 막 피기 시작해 가지고 좀 이제 50% 정도 핀 것 같아요. 예. 이런 거 안 떨어졌을까? 벌은 많이 날아다닙니다. 벌은 어마무시하게 날아다닙니다. 예. 벤톤도 저것도 지금 덜 폈어요. 벤톤은. 예, 에보니 버건디가 이제 4년 넘어가는 것들이 꽤 있는데, 그런 것들은 뭐 무지막지하게 꽃을 폈습니다. 예. 벌들도 많이 날아다니고 있고, 예. 요것도 지금 에보니네요. 예. 잘 날아다니고 있어요. 열심히. 요 옆에 화분을 얼마나 많이 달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노란 화분을 이렇게 많이 달고 있죠. 예, 머리뿔. 예. 화분만 채취합니다, 얘네들은. 예, 얘가 많으면 많을수록 수정이 잘 된다고 그러죠. 쟤는 꿀을 안 먹고 화분만 먹습니다. 이것도 지금 이제 갱신한 것들이고요.
예, 갱신해갖고 3년, 2년만 넘어가면 다 이렇게 열립니다. 2년째 넘어가면은. 예. 이것도 지금, 요거는 버건디펄. 예, 버건디펄. 이거는 5년생, 이거는 이제 4년생. 벌들은 뭘 하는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예. 예. 벌 소리는 어마무시하게 나고 있고, 저는 바닥에 풀을 안 벱니다. 예, 바닥에 풀을 언제까지 안 베, 꽃이 질 때까지는 안 벱니다. 예. 여기도 이제 머리뿔. 머리뿔 가위벌이죠. 예. 벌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풀을 저는 안 베고 놔둔 이유는 뭘로 인해서 벌이 올 줄 모르기 때문에. 벌은 뭐 어마무시하게 날아다닙니다. 레기나가 아직 조금 덜 폈는데, 예, 레기나가 이제 피는 쪽에는 벌들이 막, 예, 벌이고 파리고 막 날아다닙니다. 예. 이 속에까지 막 들어갑니다. 이렇게. 어디 갔어요? 그 속에까지 왜 그 피도 안 한 놈 뭐 속에 파고 들어가서 뭘 먹으려고 저렇게 파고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어떡하네. 벌도 많이 있고, 윙 소리도 많이 나고, 우리 집에 유일하게 있는 타이톤입니다. 타이톤. 타이톤. 예, 타이톤에도 벌은 많이 와서 날아다닙니다. 이게 유일하게 있는 건데, 기세라 5번에 아직까지 유일하게 살고 있는 노래예요. <laughs> 그 이제 이쪽도 죽었네요. 요 옆에 가지도 죽었고, 잘라내야 되는데 이제 잘라내야 되겠죠. 벌들은 여기도 지금 많이 다닙니다. 예. 벌은 무지막지하게 날아다닙니다. 예. 그 정도로 지금 개화 상태가 되고 있어요. 개화는 첼란이 이틀 정도 먼저 펴가지고 지금 이제 시들시들하고 첼란은 어제까지도 첼란은 좋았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에보니 버건디. 원래 얘를 예년 같은 경우는 에보니 버건디가 첼란하고 라핀하고 같이 폈는데, 올해는 라핀이 가장 빨리 펴불고, 예. 그 다음에 첼란이 피고, 그 다음에 에보니 버건디가 폈습니다. 예, 평년하고 약간 달라요, 올해는. 예. 그런 형태로 폈습니다, 올해는. 예. 날라리농부, 체리 개화 얘기를 잘 안 하는데, 예, 개화 소식이 어떠냐고 자꾸 물어봐서 개화 소식을 날라농부가 전해드렸습니다. 예. 벌들이 지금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벌들이 열일을 지금 하고 있어서, 예. 사진 찍으면서 윙윙거립니다. 윙윙. 네. 이상 날라농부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